권고하시고 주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시니 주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결계가 있고 부족함이 있더라도 연약함이 있더라도 주님 그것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런 얽히고 설킨 이 삶의 과정 가운데서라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버림받지 않은 인생이고 또 주님의 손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버림받은 인생인 줄 믿습니다. 주의 뜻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그런 아버지 은혜로운 우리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나의 삶에 또 내가 하는 주님의 이 짧은 기도 가운데서라도 하나님 아버지 나의 자신이 눌리거나 아버지 어, 버림받은 그런 생각 가지지 않고 주님 앞에서 아버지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보시고 권고하시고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께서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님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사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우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귀중한 무기 하나 주셨으니 예수의 보혈이고 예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무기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시험이든 혹은 아버지 우리를 무너뜨리는 어떤 유혹이든 그런 미혹이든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보혈 주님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른 길을 걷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은혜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예수비전 충성교회 통하여서 이곳 지역에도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에 돌아, 돌아세우는 그런 귀한 아버지 역할들을 감당하는 교회와 우리 새벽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두 사람 통하여서도 큰 교회를 일으키고 큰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새벽 성도를 통하여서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이 시대에 이곳에서 일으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또한 우리 홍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피해를 받은 여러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국가가 이들을 잘 위로하여 잘 아버지 정치적인 노름에만 주여 빠져들지 않고 주님 그들을 아버지 민생을 주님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 주님 우리 민족과 또 우리 정치 지도자에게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 없이 그 섭섭하고 또 괴롭고 힘든 일들이 겪지 않도록 주님 아버지 우리 정치권들과 아버지 공무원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김북한 목사님 도와주시고 북한 지역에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많이 있을 텐데 숨겨져 있고 너무 가난하고 찢어지게 가난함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좋은 것이 뭔지 모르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정말 복된 날을 이 북한 우리 민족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께 헌신하는 그런 귀한 은혜들 우리 민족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 전쟁터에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주님의 보호하심이 이 민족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주님 아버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주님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선, 그분 섬기는 두 분 선교사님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의 신혼의 문제나 또 재정적인 문제 주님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토요일날 하게 될 임용전 선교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곳에서 이 옥포 지역에서 노인들의 마음을 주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에게 아버지 따뜻하게 배려하는 우리의 모든 섬기는 자들 축복하시고 잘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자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억하다는 말은 성경에서 이 짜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어, 생각해준다 뭐 이런 의미로 어, 배려해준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 기억하신다는 말이나 오늘 이 라헬을 생각하샤 하는 그 말이나 어, 비슷한 의미고 원래 같은 어원을 가진 말이라, 어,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했다 하는 말씀이나 라헬을 생각했다는 말이 동일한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거 왜 기획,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기억한다고 그렇게 그 말씀을, 어, 이런 어떤 제목을 정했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어, 때가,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렇게 실행하셨다는 의미에서 이 말을, 어, 해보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라헬은 야곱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이 어느 정도였냐면 그냥 뭐 라헬만 사랑한 것이 아니고 이 상대적으로 레아의 자식이나 실바나 빌하의 자식들을, 자식들을 야곱은 자식으로 거의 인정하지 않을 만큼 그들을 미워했습니다. 이 편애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집안에 있으면서 서로 이렇게 편애한다는 그만큼 집안이 완전히 이렇게 풍비박산이라고 할까요? 그게 뭐 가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기 힘들 만큼 이게 굉장히 가정 안에서 인간관계가 굉장히 얽히고 설키고, 이거는 뭐 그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정은 행복하고 이게 아니고 지금 완전히 이제 이거는 이게 가정이냐 싶을 만큼 아마 문제가 많은 그런 어떤 일들이 지금 전개되는 것입니다. 자식, 아버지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자식이 있고 또 남편에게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부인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럼 사랑받고 또 뭔가 잘 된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이 라헬과 같은 그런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 가정으로 뭉쳐져서 그래도 한두 명도 아니고 한 열, 열 명이 넘, 넘어가는 그런 대식구 가운데서 서로 이렇게 알력이 생기고 서로 이해관계가 충돌이 된다면 그게 얼마나 괴롭겠냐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야곱이, 야곱은 야곱의 편애 때문에 생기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 또 사실은 우리가 또 이 이야기를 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야곱이 왜 그렇게 편애하게 됐느냐 하는 것을 또 이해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레아는 이 외삼촌 라반에게서 이 배신당하고 어, 거짓말도 사기당해서 얻은 부인이고, 라헬의 라, 이, 어, 야곱은 이 라헬만 좀 챙기고 그럼 그 여자만 사랑했던 것입니다. 억지로 실바와 또 빌하하고도 결혼 생활을 또 하, 하게 되었지만 이 어, 야곱의 입장에서는 라헬 하나만 데리고 뭐 자식 낳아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여러 가지 덕지덕지 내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삶이 계속 전개가 되니, 또 그리고 뭐 가족들이 아이들이 계속 생기게 되니 그 아이들이 예뻐 보이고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어떤 사람이 두꺼비 두 마리를 가지고 시험하는 걸 봤습니다. 이 두꺼비 두 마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두, 이 오른쪽에 있는 두꺼비는 약간 이제, 어, 왼쪽 두, 왼쪽에 있는 두꺼비보다 조금 힘이 더 세고 조금 연장입니다. 덩치가 더 크고 더 힘이 센 거죠. 근데 요 두 사이에 주인이, 이 두꺼비를 키우는 주인이 벌레를 한 마리 이렇게, 이렇게 딱 놔둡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이게 힘이 센 이 두꺼비가 그 벌레를 먹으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작은 이 두꺼, 작은 두꺼비도 먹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 힘에 눌려가지고 못 먹는 것이죠. 아예 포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포기를 하고 안 먹으려고 그러니까 이 두꺼비가 냉큼 와서 그 벌레를 한번 착 잡아먹었습니다. 또 벌레를 한 마리 놔놓고 또 있으니까 또 이 이 큰 놈이 와서 또 먹으려고 하니까 주인이 딱 막았습니다. 막고는 이거를 이제 뒤로 더 물, 멀찍이 세우고 작은 놈에게 먹으라고 그렇게 배려를 해줍니다. 근데 그 작은 이, 이 두꺼비는 그것을 못 먹습니다. 왜냐하면 이 연장, 이 연장이 힘이 더 센 두꺼비가 있으니까 못 먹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이제 또 주인이 또 이제 이 두꺼비가 와서 먹으려고 하면 주인이 또 그것을 붙잡아 가지고 억지로 이렇게 떼어놓는 겁니다. 자꾸 멀찍이 멀찍이 세우는 거죠. 누가 봐도 이제 주인이 바로 이제 편애를 한다는 것을 이 두꺼비들은 다 아는 거죠. 결국은 서너 번 이렇게 하고 나니까 작은 두, 힘이 약한 두꺼비가 그 벌레를 먹었습니다. 그러자 말자 이 큰 두꺼비가요. 두꺼비 같으면 여러분 우리가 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뭐 아무 어떤 감정도 없고 뭐 그냥 막 사는 것 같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이 두꺼비가 이 주인에게 삐져가지고 돌아 돌아 이렇게 도, 돌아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뒤로 돌아서는 겁니다. 삐졌다 이거죠. 그걸 보면서 아, 이런 두꺼비조차 자꾸 편애하면 이게 지금 아무리 두꺼비라도 이게 모르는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두꺼비도 그런데 이 편애가 이, 이 작동하는 그런 어떤 인과관계 안에서는 여러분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게 몇 년이나 걸렸냐면 지금 이게 십사 년이나 걸리지 않습니까? 십사 년 동안 뭐 사기 결혼 때문에 늘 분노하는 야곱과 또 그가 단 레아가 이 낳은 아들, 그것도 또 안 돼가지고 이제 그 두 부인이 또 충돌을 일으키면서 낳게 되는 실바와 가다를, 실바와 빌하를 통해서 낳게 되는 여러 아들들. 그러니까 열 명, 열한 명 정도의 아, 이제 아들들이 생기고 막 그렇게 돼, 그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뭔가 이 가정이 행복하고 뭐 북새통하고 바쁘고 뭔가 늘 아이 울음소리 들리는 그런 가정이지만 어, 누구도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라헬이 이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았다. 이, 어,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 라헬만 치중하다 보니 나머지는 다 버림받은 느낌으로 살았을 것이고, 라헬은 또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라헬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 버리, 버렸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어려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이 네 명, 네 명과 그 자녀들과 또 이 두, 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어, 뭔가 이렇게 막 얽히고 설키는 그런 마음 가운데서 이렇게 살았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셔서 이제 라헬에게 자녀를 주게 됩니다. 그 자녀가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이라는 말은 아삽이란 말과 야삽이란 말이 이제 함께 더해진 말이라고 봅니다. 아삽이란 것은 제거하다 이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또 야삽이란 말은 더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어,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나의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이 말이 이제 아삽이란 말이고요. 어, 그 다음에 요셉이라고 하니 여호와께서 다시 다른 이름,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길 원한다. 더하다는 의미로 이렇게 야삽이란 말을 합성해서 결국은 요셉이란 말로 이렇게 더해져서 이 요셉이 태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모든 가정의 문제들이 이 정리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늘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제외받았다고 생각하는 이 라헬이 이제 위로를 받고 어, 새로운 어떤 그런 어, 마음이 풀어지기 때문에 이제 뭔가 정리가 되고 이제 그 얽혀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이 십사 년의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그것이 또 그렇게 억지로라도 이, 이, 이 민족들을 이루어가야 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렇게 다른 대로는 다 수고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아이들을 다 낳고 다 이제 가족이 갖추어졌을 때 요셉이 태어나고 나서 이제 야곱은 라반을 찾아갑니다. 라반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야곱이 이제 그 처자들을 데리고 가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문제가 어떤 거냐면 라반과 야곱의 관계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종이라고 하면 이제 그 처자를 만약에 주인으로부터 받았다 이러면 그 주인, 그 처자는 바로 누구 거냐면 이 주인께 됩니다. 거기서 자식을 낳더라도 자식도 다 주인께 되는 거죠. 만약에 가려고 하면 자기는 혼자 놔두고 가야 됩니다. 그럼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내가 여기서 일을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종이 되는 방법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야곱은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 종은 아니죠. 뭐 때문에 지금 이 라반을 위해서 십사 년이나 일했습니까? 바로 이 지참금이 없어가지고 지참금 때문에 십사 년 동안 일한 것입니다. 이제 돌아가는 건 좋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에 이렇게 복을 주셔가지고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자식을 다 얻었으니까 이제 돌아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 돌아갈 수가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먹고 살 일이, 살 길이 막막한 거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에서는 이 아버지 옆에 붙어 있으면서 결국은 에서는 이삭의 모든 복을, 유업을 다 에서가 받지만 야곱은 이렇게 떨어져 나와 가지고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그런 각오를 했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제 모든 것을 아버지부터 받을 건 없다 이런 생각하고, 만약에 내가 형 에서의 눈에 뜨이면 나는 죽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아예 포기하고 살았을 텐데, 그런데 지금 이십사 년의 세월을 이렇게 수고하고 마치 노예처럼 그렇게 일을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어떤 국면에 들게 되는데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처자를 내가 다 데리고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십칠 절 이렇게 라반이 얘기합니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야곱이 있기 전과 자기 아들들이 있었던 그 기업과 지금 이 야곱이 일하면서 얻은 기업들이 완전히 차이 나고, 그것을 아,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내게 복을 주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큰 거부가 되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 결국 이 출발이 사실은 이런 어떤 어려움에 어떤 인간관계의 어떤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은 사실 이, 이 라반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라반이 이 사기 결혼을 시키면서부터 이런 어려움들이 이 가정 가운데 있게 되고, 이 야곱은 자기 나름대로 어떤 하나님과 또 아버지 이삭의 어떤 축복을 받으려다가 오히려 그것이 실패하고, 아, 그 아버지의 유산은 누가 받게 됩니까? 에서가 받게 되고, 자기는 이 멀리까지 와서 이제 사기까지 당하고 사기 결혼도 당하고, 결국은 이렇게 북새통인 가정을 이루고, 어, 거의 뭐 이렇게 라헬을 위해서 처음 칠 년은 열심히 이제 막 수일, 수일처럼 여기고 그렇게 사, 살았지만 그 이후에는 배신감과 어떤, 어떤 여러 가지 공허한 마음들과 또 인간관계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일들 때문에 매우 힘들었지 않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라헬을 생각하시고 돌아봄으로 인해서 이 모든 일들이 해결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 우리는 부모가 되기도 하고 혹은 자녀가 되기도 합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신 말씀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자기가 정하신 이 백성에 대해서는 누가 어떤 인간관계나 또 어려운 일 가운데 잊혀지고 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에 있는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어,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외시하고 나를 제대로 평가해 주시지 않으시고 나를 인정하지 않으시는가? 이런 어떤 그런 공허함 때문에 살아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를 결코 잊지 않았다는 이 사실을 이스라엘에게 계속 말씀하시고 그것이 저는 하나님의 진심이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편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하시고 그것이 어떤 때인지 모르지만 적절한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시고 생각하여서 권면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시인이 쓴 글 중에 이런 시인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도 무서운 일은 무엇이, 무엇일까? 이 질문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응답하고 있는 중에 하나가 바로 잊음, 잊혀진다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가, 이 새벽에도 가지고 있는 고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지 않으시는 거 아닌가 하는 그 고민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이런 어떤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지 않고 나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내게 그런 일이 문제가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주님이 생각해 주지 않으신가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라헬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라헬을 권고하시고 생각하셔서 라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것이 많은 문제를 해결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여러 가지 얽히고 또 이렇게 설킨 그런 어려운 어떤 인과관계도 있고 또 가정의 문제도 있고 그런 문제가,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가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에게 이것이 중요해 보여서 그렇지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 안, 이렇게 안 해 보이는 것이지만 또 나름대로 그 사람은 또 어려운 일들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최근에 참 놀란 일이 어떤 일이냐면 어떤 그리스도인 부자의 집에 이 자녀가 너무 행복하게 살고 뭐 기쁘게 삽니다. 왜냐하면 돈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기도 제목이 없다 하는 그런 어떤 고백을 할 만큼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어떤 자녀들을 봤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기도 제목이 없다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사실은 어, 어, 그 자기가 그렇게 느끼기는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기도 제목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 가정에도 나중에 보니 어려운 일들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더라고요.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물론 그 순간에는 그렇게 말했을지 모르지만 그게 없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자기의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심으로 자기 하나님의 이 사랑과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들으시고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생각하신다. 이것 하나를 우리가 꼭 붙들고 결국은 모두가 승자가 되고 모두가 믿음으로 승리자가 되는 그런 귀한 은혜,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축복이 우리 예수비전충성교회 모든 새벽 성도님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생각하지 않은 인생이 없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런 그 부르시면은 후회가 없다는 말을 주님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주님께 질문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 버림받은 자인가요? 주님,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어, 생각지 않은, 주님 우리 말, 우리의 일들을 생각해 주지 않은 그런 우리 존재입니까? 주님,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엄연히 살아있다면 그 말씀이 해들에게 명하고 별들에게 명하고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물들에게도 명하고 아버지 또 모든 이 새들도 키우고 또 아버지 모든 식물들을 키우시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주님 우리 하나 생각하지 못하여서 무슨 일들이 있고 결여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그래도 하나님과 우리 마음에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우리 지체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 주님 우리를 생각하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어떤 이유라도 알아가고 또 주님 안에서 아버지 정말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주의 백성들에게 위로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은혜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